스파키민입니다. 김건모님의 건모님의 서울의 달 이거 해보겠습니다. 삼 옥타브 도까지 올라가는 건데 해볼게요. 한 십오 분 정도 목을 풀었는데요. 점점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서울의 달 가자. 처음, 처음부터 바로 시작이다잉. 오늘 밤 바라본, 아, 이거 너무 소리가 커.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디테일 떨어졌다잉. 텅 빈 방 안에 누워 이 생각 저런 생각에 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또 하루가 지나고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에 비친 저 하늘의 달과 한 잔 주거니 받거니 이 밤이 가는구나. 오늘 밤 바라본, 아, 집중 떨어진다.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아, 시끄러워 밖에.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아, 짜증나. 따뚜뚜루뚜 따루루따라 따뚜뚜루는 하늘비두비 스탑 떼빼르 하나 라뚜뚜루뚜루뚜루뚜루. 아, 집중한데 이거 긁히잖아 지금 음 나가고. 가끔 비가 내리면 구름에 네 모습이 가려 어두운 거리 더 쓸쓸해지네. 텅 빈 이 거리 오늘도 혼자서 걸어가네. 오늘 밤 바라본, 아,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아, 오늘 밤 바라보네 저 달이 너무 처량해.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. 슬픈 추억 안고 사는구나. 텅 빈 가슴 안고 예. 아, 음 좀 나갔다. 쓸쓸한 이 거리 쓸쓸 던자 쓸쓸 쓸쓸한 쓸쓸한. 아, 음 좀 나갔어. 아, 이게 어려운 발음할 땐 약간 가슴 쪽에서 소리 나는다고 생각하고 약간 립싱크 하듯이 하니까 좀 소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노래를 할 때는 잘 안 되냐.
연습 많이 하셔야겠어요.
연습 많이 하고 있고요. 아, 이거 다시 불러서 올려야 할 것 같은데 이거? <clears throat> 이게 어려운 게 어, 외로운 왜, 왜, 왜가 외로운 할 때 외가 삼 옥타브 도고요. 로우는 이제 이 옥타브 중반음인데 이게 고음으로 갔다가 중반으로 내려가는 게 진짜 힘들어요. 오히려 상행보다 하행이 더 힘들거든요. 성대 컨트롤 때문에. 너도 너도 나처럼 외로운, 이게 좀 긁히는데 처럼 외로운 <clears throat> 긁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처럼 외로운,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렵습니다. 되게 상당히 잘 안 되는데 하여튼 감사합니다. 스파키민이었습니다. 그리고 음, 내일부터 추석 연휴인데 시월 삼일, 사일, 오일 여기가 문을 닫을지 모르겠어요. 정 안 되면 뭐 하루 쉬던지 아니면 어디 노래방, 노래, 내가 노래방을 안 간 지는 오래됐거든요. 캐로키는 많이 다녔어도 혼자 뭐 히키코모리처럼 가서 연습해야지 뭐. 어쩔 수 없지. 어차피 자기 수양이니까 이거. 어, 손 나온다. 어휴. <clears throat> 하여튼 감사합니다. 스파키민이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릴게요.